칠월 이십칠일 성령 강림 후 일곱째 주일 행복한교회 교회 소식입니다. 행복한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등록은 일 층 로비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유치부 성경학교가 오늘까지 교회에서 있습니다. 영아부 성경학교가 오늘 교회에서 있습니다. 청소년부 수련회가 이십팔일 월요일부터 삼십일 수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청년부 수련회가 팔월 일일 금요일부터 삼일 주일까지 진행됩니다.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는 소그룹으로 모입니다. 팔월 한 달 동안 점심 식사가 없습니다. 팔월 십일 주일 본당에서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안건은 장로 피택입니다. 선거인은 행복한교회 세례교인입니다. 켈리 선교팀이 말씀 액자를 교체하였습니다. 우리가 각자 있는 자리에서 최소한 하루에 세 번 일 분 이상 교회와 나라, 세계 열방을 위하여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복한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